나만 빼고 지들끼리 저기 남이섬에 놀러 가버렸네.
이거 뭐래요, 친구?
너도 같이 갔던 거 아니었냐?
<laughs> 존재감이 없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결혼할 때, 야, 사람 다 똑같아. 남자 다 똑같아. 여자 다 똑같아. 라고 결혼을 하는데 후회들 하시죠.
음.
나중에. 나는 기다려온 거지. 모쏠을 그러니까 당한 게 아니에요. 수동태가 아니라 능동태란 말이에요.
네. 음,
네. 얼마나 걸릴까요, 목표?
20kg 빼는 거는 2달 정도 걸리겠네.
내가 매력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상대방이 그런 소리 안 해요.
예.
아니, 그러면 교류를 할 수 있는 활동을 해야죠.
저는 그냥 일만 하다가 갔었던 것 같아요.
소개팅 말고, 소개팅은 되게 인위적이잖아요.
예. 네.
그리고 나는 소개팅에서 내 매력을 발산하지 못해. 왜냐면 짧잖아요.
네.
짧은 시간 안에 물건을 고르는 거니까. 내 장점을 어필 못했어. 그러면 나는 많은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음.
그러면은 그런 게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는 자연스럽게 뭐 어떤 활동, 뭐 동호회잖아요.
아.
가장 좋은 거.
그래서 동호회를 그런 걸 못 해봤어요. <laughs>
왜 안 하셨어요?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마 있었는데 저한테만 감춘 건 아닐까.
아, 동호회 존재 자체를?
예.
그 정도는 아니세요. 남자 이호님은.
아, 그 비슷한 경험이 있었던 게 뭐냐면, 제가 그 대학교를 다녔을 때, 같은 기숙사 건물에 살던 친구들은 친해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이제 밤마다 모여가지고 이제 막 그때 소주 먹고 그랬었던 거죠. 치킨도 먹고 그랬었는데, 저희가 이제 3학년이 되고, 다른 학과에서 전과를 해서 온 그 여학생 무리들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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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걔네 굉장히 친하게 지내더라고요. 그래서 야, 나도 그러면 저들과 좀 끼고 싶다라고 했는데, 나만 빼고 지들끼리 저기 남이섬에 놀러 가버렸네.
음, 음,
그래서 그걸 제가 나중에 알았어요.
음,
그리고 나서 제가 친구들한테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음,
예, 너무 서운했다고.
음, 음.
예, 너도 같이 갔던 거 아니었냐.
이거 뭐래요, 친구? <laughs> 존재감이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알게 된 거였어요. 예.
아, 단발적으로 그럴 수는 있지만 회사에서 어떤 활동 같은 거를 비밀리에 나만 빼고 <laughs> 모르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그런 거를 했어야 돼요. 지금 등산, 수영, 자전거 다 혼자 하세요?
네, 혼자입니다.
이 회사에서 그런 거 없어요? 같이 등산. 등산은 같이 가야 되지 않아요?
아, 제가 사실 등산이 저는 운동으로 가는데 무리로 가다 보면 이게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음, 음.
처지기도 하고.
오래 걸리죠, 당연히.
예. 혼자서 가면 빨리 갔다 오는데 그런 것도 있고 등산에 가는 이유는 가면은 일단 바위는 외국인 분들이 많이 오세요.
음, 음, 음. 그쵸, 그쵸.
예, 거기는 거의 뭐 외국인 분들이 거의 70%거든요.
음,
그러면 그 좋은 게 뭐냐면 한국인 분들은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면 그냥 지나가요.
음, 음, 음,
근데 외국인 분들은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거나 hi 하면은 뭐 how are you가 나오거든요.
음,
거기서 이제 얘기가 풀어 나가는 것도 있기도 하고 예, 그런 재미가 있어서 예, 드립을 치러 저는 울산바위를 갑니다.
음, 음. 아, 외국인하고 대화 하기 위해서.
예. 뭐 꼭 외국인이라서가 아니라 대화할 수 있는 상대가 있거든요, 가면.
응.
예.
음. 자, 등산을 하는 목적이 다른 거예요.
음.
내가 혼자 등산을 가면 당연히 빠르겠죠. 내 페이스대로 갔다 오면 되니까. 근데 내가 지금 등산을 가는 목적은 그게 아니고 사람을 사귀러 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혼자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혼자 가면 <laughs> 여기서 같이 가야 돼요.
아, 네. 어.
시간이 걸리면 걸릴수록 좋아요. 사실 산을 안 가도 돼요.
아, 예, 예, 예.
그냥 산 등산 모임인데 그냥 산에서 퍼져서 술 마시고 파전 먹어도 더 좋아요. 연애 상대를 찾는.
같이 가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
그죠? 나의 매력을 짧은 시간에 발산을 못하니 오랜 시간을 두고 보여줘야 되는 거죠.
예. 네.
하루로 안 되니까 이틀 만나고 3일 만나고 근데 자연스럽게 상대방이 부담 가지지 않게 사람이 누구한테 호감이 가는 건 순간이에요.
네. 네. 아,
열흘을 봤다고 해서 그 열흘 내내 호감을 느끼는 게 아니라 하나의 순간이에요. 그걸로 호감이 간단 말이에요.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그 순간을 만들기 위해서 시간을 많이 보내야 돼요. 등산 같이 가셔야 돼요.
근데 저희 지금 사무실에 지부장님하고 저밖에 없는데.
그러면 다 회사에 없어. 그러면은 속초로 넓혀야 되고요. 속초에도 없어.
음.
그러면은 강원도 넓혀야죠. 계속. 그게 없어. 그러면은 서울, 경기도까지 와야죠.
음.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하셔야 돼요.
네.
자, 계속해서 남자 이호님이 매력을 찾아야 되는 거는 지금 계속 해야 돼요.
네.
매력. 연애의 환상을 갖고 계세요? 연애의 환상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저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 얘기를 많이 들어서 그런 거예요. 네.
연애 환상? 아, 나는 없어요?
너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뭐 사람 다 똑같은 거 아닌가. 뭐 남자나 여자 다 똑같지 않나.
자, 그런 자세 매우 좋지 않아요? 그러면 내가 굳이 내 매력을 발산할 필요도 없는 거잖아요. 나도 똑같고, 내가 다른 사람을 똑같다고 보면 나도 그 중에 하나니까 굳이 내가 뭘 노력할 필요도 없잖아요. 많은 분들이 결혼할 때, 야, 사람 다 똑같아. 남자 다 똑같아. 여자 다 똑같아. 라고 결혼을 하는데 후회들 하시죠.
음.
나중에. 연애는 당연히 환상을 갖고 계셔야죠. 결혼과는 좀 달라요. 결혼은 환상으로 하는 거 아닌데, 연애는 최소한 환상을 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해야죠.
네.
꿈과 희망이 가득 찬 상태에서 연애를 해야 되겠죠.
음. 네. 저는 애써서 없다라고 생각을 했던 사람이라서 네.
음.
이게 뭔지는 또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그럼 남자 이호님은 연애 이꼴 결혼이에요?
비슷하다고 봅니다.
아, 안 되는데.
아, 물론 이게 다른 거다라고 물론 이게 얘기는 많이 하는데 저는 기왕이면은 나이도 지금 있고 해서 만나면은 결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죠.
음. 음. 그런 마음은 이해가 되지만 연애랑 결혼은 완전 다른 거예요.
네.
그리고 연애의 목적이 결혼이 아니고.
아, 뭐 그게 뭐 꼭 가는 건 아니지만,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있는 사람들의 크게 실수하는 게 뭐냐면 결혼을 전제로 만나겠다. 나랑 결혼할 생각이 없으면 아예 안 만나겠다는 분이 있는데 그거는 잘못 생각하는 거죠.
음, 음, 아, 그러니까 저는 그렇지는 않은데 남자가 기본적으로 그 책임감 같은 게 있어야 하지 않나 그런 거죠.
음. 그 책임감이 뭐예요? 결혼이 책임감이에요?
예, 그게 결혼까지 가는 게 남자의 책임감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저는.
어. 결혼 시작이잖아요.
네.
끝이 아니잖아요? 그럼 그 책임감이라는 거는 내가 이 사람을 책임진다는 건데, 이 사람이 죽을 때까지 그럼 내가 책임을 져야 질 수 있어요?
네. 알 수는 없지만 노력은 해야 된다.
어.
아, 그런, 네.
그러니까는 결혼이 내가 이 사람을 책임지는 거야. 그러니까 결혼해야 돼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 사람이 죽을 때까지 책임을 져야 맞는 말이잖아요.
네.
근데 사람이 다른 사람을 책임질 수가 없거든요.
그거도, 예.
기본적으로. 예. 그래서 책임진다는 생각으로 결혼하면 안 돼요.
음.
그렇다면 연애를 하기 어렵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음.
남자 이호님의 생각은 결혼은 환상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신다면 맞는 건데,
네. 연애랑 결혼이 다르다고 하면은 차라리 마음이 편할 것 같죠.
음,
그렇게 되면은 연애에 대해서 조금 더 접근하기가 쉬워질 것 같긴 하네요.
자, 연애는 가볍게 시작하는 거예요.
네.
가볍게. 그냥 내 마음이 느끼는 대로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연애했는데 서로 안 맞으면 헤어지는 거거든요.
네.
아니, 책임진다면 안 하겠어요, 차라리.
아, 그래서 요새 이제 안 하는 분들이 생겨나는 것 같기도 하네요.
음. 그러니까 누군가는 다른 사람을 책임질 수가 없어요. 내 자식이어도 내가 책임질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그 책임이라는 거가 결혼을 하면 책임을 진다 그런 게 아니고 너 인생은 너가 사는 거고 내가 책임질 수는 없다.
음, 음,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결혼을 해야 책임을 지는 거다.
음, 음.
이런 게 있어서
그게 말장난인 거죠. 동화 속의 왕자 공주님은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았다. 근데 결혼하고가 시작인데 사실.
결혼 생활이 어땠는지는 동화에 안 나온다.
예. 근데 결혼이 마치 결혼하면 마치 책임을 지는 것처럼 책임감 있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표현하는 게 사실은 잘못된 통념인 거죠.
그렇게 예, 그게 잘못됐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아무튼 연애는 환상을 가지셔야 되고 연애는 아름다운 거고 여자 다 똑같지가 않기 때문에 좋은 사람을 골라내야 되는 거죠.
네.
나하고 맞는 좋은 사람. 내가 40년을 기다렸는데 아무 여자나 만날 수 없잖아요. 더 안 돼요.
하나만 걸려라 <laughs> 라는 그런.
하나만 얻어 걸려 그러면 안 돼요.
네.
그러면 내가 40년을 버텨온 이 의미가 없어지는 거니까 내가 40년을 기다린 사람은 그만큼 멋있는 사람이어야 되는 거죠.
음, 내 40년을 위해서라도.
좋은 사람. 그렇죠.
네.
나는 기다려온 거지 못소를 그러니까 당한 게 아니에요.
음,
<laughs> 수동태가 아니라 능동태란 말이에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사람을 계속해서 찾아야 되고.
그렇죠. 이게 내가 혼자 있었지만 그 인생을 부정하면 안 된다.
음. 지금은 40년이야. 40년 기다렸어.
예.
만약에 오래서 못 만나. 그럼 41년을 기다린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게 값어치가 있어지는 거죠.
음.
그러니까 내가 만날 여자분한테.
그 제가 못하는 게 너는 이런 환상이 있기 때문에 아예 시작을 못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말을 해줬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음.
예.
공자님 이런 말씀 하세요. 너는 그게 좋으면 너는 그렇게 해라.
아, 예.
네, 그 말을 하시거든요.
네, 그 3년산 얘기 있잖아요. 예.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제아한테 한 말.
네.
그게 좋으면 너는 그렇게 해라.
음.
나는 그렇게 안 한다. 그 자세로 그 단 한 사람을 기다리셔야 되는 거예요.
네. 네네.
찾으셔야 되는 거죠.
네.
기다리는 게 아니라.
전 찾기도 하고 기다리기도 하겠습니다. 다.
그럼 찾으러 나오신 거예요.
네.
그죠? 자, 그러면은 그 이야기를 해보자고요.
네.
매력. 나는 어떤 매력이 있을까?
와,
지금 이게 돼야지 연애를 한단 말이에요. 자, 일단 상대방이 나랑 같이 있고 싶게 하려면 일단 외모는 좀 바꿔야 되겠죠?
뭐가 있을까? 음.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나쁘지 않다고 했잖아요.
그냥 살을 좀 빼라고.
평균 이상이니까 지금 혹시 체중이
네. 지금 90, 한 5, 5, 6 정도 될 거예요.
그럼 언제가 제일 편하세요? 몇 킬로일 때가? 내가 몸이 가벼워요?
가벼울 때는 75kg 정도 가벼웠던 것 같아요.
네. 75? 이거 20kg 빼야 돼요?
네.
20kg 빼세요.
예.
네. 얼마나 걸릴까요? 목표.
20kg 빼는 거는 2달 정도 걸리겠네. 디톡스 하면 2달 걸릴 텐데.
오, 두 달? 두 달에 20kg 뺄 수 있어요?
해봤어요. 예.
아, 해보셨어요?
예.
그러면, 자, 두 달 뒤에 다시 모시는 걸로 하고, 20kg 감량.
아니, 디톡스를 하면 그렇다는 거고, 아, 이거는,
그러면은 실현 가능하게 3개월?
아, 3개월도 빡세고요. 6개월 정도는 주셔야.
아, 6개월? 알겠어요.
와, 숙제를 주시네. <laughs> 몰랐는데.
6개월 20kg 감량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뭐 당연히 이제 근육질에 잔근육이 많은 일단 몸을 만들어야죠.
어, 그렇게.
이거는 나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네.
몸을 일단 만들어요. 그 다음에 사람의 매력이 어디서 나오는지 아세요? 내가 누군가를 매력적이라고 생각했던 적 있죠?
네. 네.
그 뭐 때문에 그 사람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얼굴?
그거 말고, <laughs> 얼굴 외모 말고.
그 매력적이라고 생각했던 거는 그 대화하는 것 같아요. 말투, 말투. 예.
말투. 제가 생각할 때 사람의 매력은 의외성에서 나와요.
아, 어, 맞아. 어, 맞아. 어.
똑같은 사람인데, 근데 이 사람 뭔가 다른데? 그 느낌 있잖아요.
아, 예. 예.
그거를 상대방이 느끼게 해야 돼요.
그 책에서 봤는데 잊어먹었었네.
어, 어. 겉으로 드러나는 나의 조건은 40살에 중년, 아니 중년이죠?
맞아.
<laughs> 중년을 해도 되죠.
네. 아니, 저는 부정하지 않아요.
40살에 중년 남자. 이거는 변함없는 사실이잖아요.
네.
그럼 사람들은 그 정도 나이대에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 대한 선입견이 있어요. 이 사람 이럴 것이다.
음. 네.
근데 얘기해봤는데 이 사람은 그렇지가 않네?
라는 생각이 들면 이미 게임 끝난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걸 느끼게 해주셔야 돼요. 근데 그러려면 일단 대화가 뭔가 이제 나의 의외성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네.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서 20kg 감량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나한테 기회가 올 거잖아요.
예. 네.
그때 나의 의외적인 모습을 일부러라도 보여줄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예.
근데 그게 거짓이면 안 되겠죠.
아, 그럼요.
네.
예.
사실 누구나 다 매력이 있거든요.
음.
매력이라는 건 별게 아니라 그냥 가장 나다운 상태가 매력적인 거예요. 내 안에 있단 말이에요.
음.
그거를 근데 나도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거를 발견해내야 돼요. 그래서 그 6개월 동안 살도 빼지만 나를 관찰해야 돼요. 나를. 상대방을 관찰하는 게 아니라.
네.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고 나한테 집중하면 다른 사람이 볼 때 저 사람 되게 자신감 있어 보인다고 느낄 거예요.
음.
거기서 이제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나를 사랑하고 나를 가꾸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관심을 나한테 쏟으면 벌써 사람이 달라 보여요.
아, 예. 네.
그리고 그 사람을 기다리면서 계속 환상을 심으셔야 돼요.
아, 그 사람에 대한 환상.
아름다운 그 사람과 함께할 시간에 대한 환상, 같이 어떤 것들을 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아, 아. 음. 네.
그런 식의 기대와 흥분과 설렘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보내셔야지 그때서야 이제 비로소 내가 나의 매력적인 게 나온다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단계적인 목표도 좀 나올 거고, 얘랑 뭘 해야지 이런 게 생기니까, 저는 그냥 결혼해야지 이거밖에 없었는데,
음, 음, 음. 그러면 아무도 안 와요, 아무도. 네.
아, 그 무섭겠다. 차라리 생각해보니까.
무섭죠. <laughs>
아, 만나자마자 결혼하자 해봐.
안 돼요.
오,
그러면 안 되고, 그렇게 매력이 있는 사람이 되면은 모든 연령대의 사람과 사귈 수 있어요.
네.
나이도, 예. 내가 지금 40이면 한 뭐 대여섯 살 연하 그 밑에는 만나지 못할 거라고 스스로 또 생각할 거 아니에요.
무의식적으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상하로 한계가 없어요.
음,
매력적인 사람이 된다면.
네.
자, 어차피 오늘 이 자리는 나를 어필하기 위해서 나온 거니까 하고 싶은 말씀.
음.
나는 어떤 여성을 원한다.
음.
이상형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 한번 이야기해 보시죠. 편하실 때.
저는 뭐 어떤 여성을 뭐 꼭 원한다 이런 건 없었고요. 좀 많이 바쁘지 않으신 분이면 좋겠어요.
같이 놀러 다니게?
놀러 다니는 것도 있지만 그 소개를 제가 많이 받아본 결과 중간에 갑자기 메시지가 와서 이거 무슨 뭐 보고자료를 써야 된다느니 뭐 멀리서 친척이 왔다느니 이러면서 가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러시지 않은 분이면은 뭐 저는 좋습니다.
네.
뭐
바쁜 일이 있어서 간 게 아니고 그냥 간 거 아니에요?
아, 저도 그렇게 나중에 생각이 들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아, 뭐 무슨 일이 생겼을 수도 있으니까 진짜로 아, 그 얼른 가보시라 그랬죠.
네. 네. 음, 음,
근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음. 굉장히 무례한 행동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음, 음.
제가 원하는 건 그거 하나.
무례한 사람은 안 되니까 첫 번째 원하시는 건 무례하지 않은 사람, 그러니까 예의가 있는 사람을 원하고, 네, 두 번째는 돌싱도 괜찮다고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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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돌싱, 자녀가 있는 돌싱 있고 없는 돌싱 있잖아요.
아, 그거 생각해 봤는데 일단은 제가 만나는 보는데 그 친구가 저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음, 음. 아이가?
예, 애가 그 다 나뉘더라고요. 제 친구들 놀러 가면은 어떤 친구 집에 가면은 이제 애가 도망가요.
음,
저를 보면.
음,
그런 친구가 있고 어떤 애는 저한테 와서 이제 뭐 한두 시간 같이 이게 앉아 있었을 뿐인데 나 집에 간다니까 안아달라는 친구도 있었고 예.
음, 음, 음,
그 아이의 반응을 봐서 그거는 아 저는 예.
음. 근데 나는 괜찮다. 상관없다. 그러면은 그 아이만 괜찮다고 하면은 내 아이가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그 아이를 내 아이처럼 사랑할 수 있어요?
그래 본 경험은 없지만 일단은 이 친구가 일단 도망가지만 않으면 거기선 뭔가 교감할 수 있을 테니까.
음, 음. 근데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음, 음.
그 아이의 반응을 떠나서 일단 내가 할 수 없어요.
예.
굉장히 괴로운 일이거든요.
아, 연애할 때도.
어, 연애는 할 수 있죠.
아, 연애, 그러니까 연애는 할 수 있고, 예.
아, 그렇죠. 연애. 결혼이 아니고.
예, 예, 예.
예, 오케이. 또, 또, 어떤 사람이면 좋겠다.
아, 그것도 있어요.
음,
그 너무 학력이 높아서 막 이제 뭐 석사, 박사, 제 그런 분도 만나봤거든요.
음, 음,
저기 소개팅에서. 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이게 뭐 어떤 의미냐면 음식이 나와요.
음,
이게 뭐 파스타가 나왔어요.
음,
어, 이게 덜 삶겼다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먹었을 때는 모르겠는데 이 덜 삶겼다니까 저는 그 정도의 차이를 모르니까 나도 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그 동의를 해주고 싶은데도 아는 게 없으니까 파스타만 놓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지나가다가 무슨 그림을 봤는데 이 그림은 뭐 어느 각도에서 봐야 되고 몇 걸음에서 봐야 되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음,
그런 거를 얘기를 하는데 나는 그걸 모르니까 거기에서 이제 좀 움츠러드는 그런 게 좀 있어서 저를 위해서라도 내가 너무 이제 뭐 이렇게 교육을 많이 받으셨다.
음, 음, 음,
너무 내가 뭐 사회적 지위가 높으시다 이러시는 분들은 제가 좀 어렵습니다.
음, 음.
그거는.
내가 매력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상대방이 그런 소리 안 해요. <laughs> 상대방이 내 눈치를 보기 때문에 전혀 하지 않아요.
오,
자, 이 모든 문제는 자, 내가 매력만 장착하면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굳이 너무 학력이 높거나 그런 사람은 안 된다라고 할 필요는 없어요. 선을 그을 필요는 없어요.
아, 네.
네. 왜냐면 그 사람이 알아서 나한테 맞출 거예요.
아, 뭐 그렇게 되면은 네, 거기에도 제한을 안 둬야 되는데 그건 제가 자격지심인 것 같네요.
음, 음.
그러면.
그러면은 뭐 나에 대해서 어필하려면 뭐가 있을까요?
건강검진을 해봤더니 뭐 별로 이렇게 나온 게 없더라.
건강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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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담배 안 하고.
술, 담배 하지 않는다. 혹시 종교가 있으세요?
아, 종교는 없지만 제가 요새는 이제 불교가 좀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불교가 편안하다.
아, 편안하고. 아, 종교가 있으시다면 뭐 불교 쪽이 좋겠네요, 그러면. 예. 아, 상관은 안 하지만.
종교는 괜찮지만 나는 불교 쪽이 뭘 편안하게 느낀다.
네. 아, 근데 상관하진 않아요, 근데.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마디 하시죠.
아, 네. 뭐 긴 시간 같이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예, 저는 또 이제 미션을 받았으니까 미션 수행해서 미션을 제가 성공을 하면은 다시 올 거고 성공 못하면은 제가 조금 더 시간을 내서 달성할 때까지 노력을 했다가 다시 <laughs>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남자 이혼님과 모쏠 40년 인생에 대해서 들어봤고요. 나쁜 남자에 대한 기준에 대해서도 세어봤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앞으로 6개월 동안 우리 남자 이혼님께서 어떻게 변하실지 그 모습을 상상해 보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이혼님에게 관심 있다, 아니면은 좀 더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다, 알아보고 싶다, 이 사람에 대해서 그러신 분들은 아는 변호사에게 연락 주십시오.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한마디 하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예.
전 세계적으로 엄청 반응이 엄청 핫해.
그거 좀 구해와봐, 좀 해보게. 응.
되게 비싸 그거.
얼만데?
7만 원.
7만 원?
<laughs>
갖고 와봐, 좀 해보게.
그리고 걔네들은 머리 진짜 잘 쓴 게 이렇게 CD로 안 냈어.
응. 그러면?
CD 자체를 안 찍어냈고 100% 디지털, 100% 전자결제로 다운로드밖에 안 해.
응. <laughs> 진짜?
그게 정말 돈 되는 게 하고 싶은 사람은 다 결제를 하고 중고로 되팔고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사실 게임 회사가 이렇게만 장사한다면 나 같은 사람은 게임 아마 안 할걸?
응. 응. 응.
나는 어, 나 같은 경우에는 중고로 사서 내가 산 가격 이상으로 어떻게든 팔거든.
그래서 네가 안 하는구나. <laughs> 왜 안 하나 했네. 응. 응.
최소 더 싸게 팔지는 않거든.
응.
근데 그거는 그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제값 주고 그 내가 즐겼으면 그걸로 돈은 날아가는 거야. <laughs> 전 세계 그 이용자들이 다 그렇게 하고 있어.
응. 응.
미친놈들이야. 왜 그거를 유독 CD판으로 안 내는 게 유일할 거 그게?
그래도 돈이 팔리니까 했나 보지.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지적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게임 회사 입장에서 그게 맞지? 그래야지 하나라도 더 팔고.
그럼 구해올 수가 없는 거네. 그냥 내가 돈 내고 사야 되네.
지금도 저기서 전자결제하면은 바로 <laughs> 다운받을 수 있어, 바로.
<laughs> 그럼 평생 할 수 있는 거야?
그렇지? 그걸 결제하는 순간 평생 내 소유가 되는 거지. 아, 근데 우리나라만 그런 걸 수도 있어. 외국은 팔 수도 있어. 중국 가면 사갖고 와.
중국 가서 사면은 그거 산 가격 이상으로 팔 수 있을걸? 귀한 거니까.
아, CD를 판다고?
어, 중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팔 것 같아.
아,
우리나라에만 안 들어온 것 같아.
왜?
걔네 마음이지. 중국 놈들이, 아, 조센진 시장에는 팔기 싫어. 그러면 이제 안 내는 거지.